이 상태에서 야, 이거죠. 와, 활 크기가 틀려요. 활 크기가.
Come by six oh eight, give me another minute of your time.
보우마스터 페리나 육성 십삼 화입니다. 아, 지금은 처음 시작부터 남둥 일 층에 와 있거든요. 어, 일 층 좌, 일 층 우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남둥절 받고 있는데 한 시간당 한 이백만 원에서 이백이십만 원 주고 어, 지금 받고 있습니다. 아, 물론 그 저희 길드 파티예요. 어, 길드 파티여가지고 그냥 물약값만 주고 어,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해가지고 냉큼 왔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이래서 뭔가 길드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키우다 보면은 조금 막히거나 아니면 도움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더 좋은 방향이 있을 때, 그럴 때 확실히 그 길드라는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여러분들 어, 길드 어, 꼭 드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사냥하다가 아, 문득 갑자기 아, 무기를 바꾸고 싶어졌거든요. 근데 뭐 엄청 뭐 좋은 옵션은 아니고 그냥 비슷한 옵션인데 그냥 저렴하고 그나마 그냥 좀 괜찮은 어, 드래곤 샤인보우, 어, 드래곤 무기, 어, 그거를 끼고 싶거든요. 그냥 비싼 가격 안 하고 그냥 뭐 지금 무기랑 비슷한 값 정도? 그리고 제가 지금 있는 돈은 이백구십만 원. 아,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 그냥 월코 팔아서 살 겁니다. 어, 월코 팔아가지고 어, 제가 끼고 싶은 무기 끼려고요. 아, 뭐 강해지고 뭐 이런 거에 대한 미련은 어, 옛날에 떨쳐버린 지 오래입니다. 그냥 사냥만 할 수 있으면 감사한 거죠 뭐. 그리고 어차피 레벨을 계속 올리면 뭐 세지겠죠 뭐. 예. 그 나중에 돈 생기고 샤프하고 뭐 하다 보면은 뭐 세지니까 아, 뭐 그때 하면 뭐 괜찮아지겠죠 뭐. 그리고 드래곤 샤인보우로 간다 해도 뭐 지금이랑 되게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사실 데미지 차이는 많이 없는데 멋은 좀 달라지죠. 어, 멋은. 어, 멋은 더 멋있죠. 이상하게 이 룩도 저 그 제 무기 보면은 하얀색 독수리에 있거든요. 아, 이 독수리도 뭔가 좀 자주 보니까 못생겼어요. 처음에는 멋있었는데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 우선은 그러면 레벨업 하려면 이제 한 칠 점 몇 퍼밖에 안 남았거든요. 레벨업 하고 이번 타임도 끝나면 한번 무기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레벨 백사십이 됐네요 이제. 와, 이제 자쿰 가더라도 반감 없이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레벨 백사십입니다 <laughs> 이제. 이제 페이지랑 같은 십사 층에 도착했어요. 일단은 덱스를 좀 찍어줄까요? 덱스 찍고, 그리고 스킬 포인트는 저 같은 경우는 샤프가 아직 이십이 아니기 때문에 어, 드래곤 펄스 일을 찍고 나머지 폭풍의 시.
아, 오케이, 됐다. 자, 우선은 두 시간 정도 돌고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하다가 서버가 터져가지고 경험치가 얼마 먹었는지 확실히 체크를 못했거든요. 페리나 이천육백만, 그러니까 한 타임당 한 천팔백만, 천구백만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와서 삼십 분을 마저 한 게 있고 터진 서버에 삼십 분 마저 한 게 있으니까 어, 두 타임에서 한 삼천육백만 좀 넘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화이트니스룩 어, 공격력 백오짜리를 이제 팔고 저는 드래곤 무기로 가려고 합니다. 페인이도 드래곤 무기를 꼈었는데 페리나도 어, 드래곤 무기를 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레벨이 높아지면은 어쩔 수 없이 매소는 조금 조금씩 쌓이는 것 같아요. 예, 점점 더 물약도 덜 쓰고 금방 잡고 하니까 우선은 그냥 뭐 가성비, 어, 가성비 옵션으로 저는 그냥 끼려고 합니다. 아, 지금 택배가 왔어요. 와, 천백만 원에 똑같은 공격력 백오짜리. <laughs> 똑같이 고른 거, 어, 똑같이 고른 걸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뭐 큰 문제가 있었던 무기인 것 같아요. 아, 뭐 어쨌든 큰 사고를 겪고 온, 어, 드래곤 샤인보. 아, 좋아요. 인스타용. 아, 저한테 인스타용이 아니죠. 어, 평상시에도 사냥하면서 낄 거니깐요. 공격력 백팔짜리라고 해야겠다. <laughs> 아, 오케이. 우선은 레벨 백사십, 어, 저한테 주는 선물로 일단 하나 샀습니다. 드래곤 샤인보우. 일단 펫을 좀 풀어주고 일단 룩을 한번 봐볼까요? 이 상태에서 야, 이거죠. 와, 활 크기가 틀려요. 활 크기가. 이건 뭔가 쬐까네요. 제가 이거를 안 좋아했다니까요. 그래서 아, 좀 별로예요. 야, 드래곤 딱 끼니까 와, 미쳤네요 진짜. 와, 이제 사냥할 맛 나갔다 이제. 아, 무기도 바꾸고 지금 위용둥으로 왔습니다. 아, 근데 무기를 바꾸고 나서 사냥을 조금 해봤는데요. 아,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백제 아이템을 끼고 있어가지고 백십 제 그냥 무기를 꼈거든요. 아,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활 쏘는 거 보면은 이 화이트니스룩은 그 독수리가 무기 상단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바꾼 무기 같은 경우는 그 용 입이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이 무기 중앙 부분에. 그래서 용 입에서 폭시가 나가요. 와다다다다다닥. 그래서 조금 더 멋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위용둥에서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면은 육백칠십만을 먹으면 한 육 점 몇 퍼 오르는 것 같아요. 칠 퍼센트까지는 안 오르는 것 같고 육 점 몇 퍼? 아, 이제는 정말로 이제 시간을 조금 갈아 녹이는 그런 타이밍이 점점 오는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도 레벨업 하려면 한 열한 시간, 두 시간 걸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냥하면서 계속 좀 생각이 나긴 하네요. 이게 샤프 이십 빨리 구해야 되는데, 구해야 되는데. 아니면 그냥 어... 그래 레벨 백칠십 대까지 그냥 샤프 십만 쓰자 이런 생각으로 그냥 해버릴까도 지금 생각 중입니다 사실. 예. <laughs> 아, 그냥 샤프 십으로 레벨 이백도 찍지 않을까? 뭐 이때까지 없었다면 내가 처음으로 해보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laughs> 생각으로 이제 조금 조금씩 타협을 보고 있어요. 뭐 어쨌든 이제 길드팟에서 남둥도 조금 조금씩 가고 이제 솔플로 죽둥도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은 뭐 꼭 샤프 삼십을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더라도 뭐 부스나 뭐 아니면 다른 스킬 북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뭐 그래도 콜드샤크를 잡으면서 샤프 이십만 기대하는 것보다는 더 높은 확률로 빨리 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말처럼만 좀 됐으면 좋겠네요 진짜. 그리고 제가 썬콜 페인이를 레벨 백사십오까지 키우고 지금 페리나를 육성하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같은 레벨 백사십 대고 사냥하면서 여태까지 느끼는 게, 아, 이게 격수다 보니까 확실히 법사보다 경험치를 조금 더 먹는구나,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페인이 같은 경우는 지금 망용둥에서 사냥하면 한 오백칠십만? 뭐 많으면 진짜 육백만? 이렇게 먹거든요. 근데 페리나 같은 경우는 레벨이 더 낮은데도 불구하고 여기 와서 사냥을 하면은 뭐 육백칠십만, 뭐 육백육십만, 그리고 정말 많이 먹는 파티 들어가면은 뭐 칠백만을 좀 넘기도 하고요. 근데 그런 차이가 조금 조금씩 있으면서 이게 레벨업을 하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힘들다라는 느낌은 좀 확실히 덜한 것 같아요. 물론 페인이가 레벨 백사십 대에서 키웠을 때랑 지금 페리나가 레벨 백사십 대를 키우는 거랑은 조금 상황이나 이제 조건들이 좀 틀리긴 한데, 페인이 같은 경우는 트스 이십 이런 분들이 되게 귀했어요 처음에. 근데 지금은 뭐 트스 이십이나 어디 파티 들어가면은 뭐, 뭐 샤프 이런 것들도 많으니까요. 뭐 그런 조건들이 있어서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육성만 봤을 때는 격수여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경험치를 먹는 양이 좀 느니까 아직까지는 사실 뭐 힘들다는 느낌을 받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말을 한번 길드에서 한번 얘기했던 적이 있는데, 와, 근데 비숍분들은 진짜 대단하시더라고요. 비숍분들은 레벨 백사십 대 어디서 사냥하셨다고 했더라? 한 시간에 사백이십만씩 먹으면서 사냥했다고 했는데, 뭐 한 시간에 사백이십만씩 먹으면서 사냥하고 뭐 그렇게 해갖고 뭐 한 거라고 막 뭐 그랬단 얘기입니다. 예. 어, 지금 위용둥을 사냥하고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길드팟이 돼버렸습니다. 어, 길드팟이 됐는데 저희 길드에 샤프 삼십 인분이 있어갖고 지금 받아봤거든요. 일단은 한번 얼마 나온지 한번 봐볼까요? 데미지? 어, 일단 데미지를 보니까 제가 원래 얘네를 때렸을 때 나오는 데미지가 맥시멈이 구천오백이었거든요. 근데 구천이 조금 더 잘 뜨는 것 같긴 한데 엄청 큰 그 데미지적인 변화는 없네요. 어, 아, 크리티컬이 뜨는 확률이 달라지는 건가 봐요. 팔천구백, 구천삼백, 팔천삼백, 구천이백, 구천칠백.
아, 강해지긴 강해졌는데 엄청 막 와 짱이다 뭐 이 정도 데미지가 증가한 건 아니고, 어, 이게 크리티컬을 그 뜨는 그 확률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크리티컬이 확실히 더 많이 뜨는 것 같아요. 어, 전체 총 데미지로 보면은 차이가 좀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냥 하나하나 데미지로 보면은 생각보다 안 그럴 수 있는데 이게 크리티컬이 좀 많이 뜨네요, 확실하게. 일단 사냥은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최대 데미지가 한 구천이십, 삼백은 나왔었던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크리티컬이 뜨는 빈도수가 확연하게 좀 차이가 많이 나나봐요. 샤프 삼십 대고 이십 대고 하면은 제가 구천이십, 삼백이 안 떴다는 가정하에 보더라도 최대 맥데미는 구천이 넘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샤프 삼십 받고 max 데미지가 구천칠백 정도까지는 이때까지 떴어요. 그 이상은 아직 안 뜬 것 같고, 저희 길드원분한테도 여쭤보니까는 샤프 십을 받았을 때는 한 만 정도 데미지가 나왔었다. 근데 샤프 삼십을 받으니까 지금 한 만천? 만천 초반 뭐 이렇게까지 나온다 라고 얘기는 하거든요. 한 천 데미지 정도는 뭐 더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뭐 데미지가 정말 눈에 띄게 바뀌거나 그러진 않고 이게 총 누적 딜로 봤었을 때는 차이가 많이 나겠네요. 왜냐면 그만큼 크리티컬이 잘 뜨니까요. 와, 이제 레벨 백사십일 됩니다. 위영둥에서 레벨 백사십일 나이트 레벨업. <laughs> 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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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 레벨업 했습니다. 어, 지난 영상 댓글에 보니까 이 nice level up 이거 하는 거를 항상 녹음해놓고 쓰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던데, 아니요, 그냥 그때그때마다 하는 겁니다. 일단 스탯을 찍어볼까요? 스탯, 덱스 찍고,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폭풍의 시 십육 어, 찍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조금 사냥을 해보니까 쓴 것과 안 쓴 것과의 차이가 데미지가 제일 크고, 그리고 샤프 십, 이십, 삼십은 얼마나 많은 크리티컬이 뜰 수 있게끔 더 하는가 좀 다르네요. 확실히, 확실히 좋네요. 그리고 레벨 백사십이 되고 이제 백사십일이 됐잖아요. 그래서 자쿰 반감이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보우마스터 페리나로 반감 없이 자쿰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There's nowhere to go, lose control, don't you know? I'm locked on you like magnets. I can't let go of love. Your voice is like a poison, but you know better. Much I try to run away, I find myself just playing pretend. You make me fall in love. You make me fall in love and night again. I'm locked on you like magnets.